안녕하세요. 정직한 목수의 조정현입니다. 와, 드디어 금산 현장이 완공되었습니다. 네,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인데요. 하늘에서 본 금산 현장의 하우스 같이 감상하시죠. 삼월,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처음 시작한, 어, 올해 일 호 하우스입니다. 지금 오월, 이 영상을 찍은 거는 오월 칠일이고요. 실질적으로는 오월 삼일 날 완공이 돼서 연휴 보내고 찍은 화면입니다. <laughs> 근데 비가 와서 아, 이 드론이 좀, 음, 비 맞아서 좀 쿨렁쿨렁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구독자 선생님들하고, 어, 이 멋진 집을 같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드론이, 어, 그 수중용은 아닌데 <laughs> 그래도 한 뛰어봤습니다. 예. 어, 금산 현장의 특징은 외벽이 이제, 어, 흑색이죠. 예, 예. 거의 대부분 하우스들은 이제 화-, black and white 혹은 화이트 혹은 베이지 뭐 이런 패턴이 많은데, 에, 블랙 계열로 썼습니다. 근데, 어, 집이 상당히 예쁘고, 어, 또 좀 그 중후한 맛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거기에 더 어울리게 징크도, 어, 어, 잘 어울리는, 어, 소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전면부는 저게 이제 탄화목재가 아니고요. 어, 저기 루바 강판입니다. 강판. 그러니까 징크 소재예요. 징크. 네, 꼭, 음, 가까이서 봐도 멀리서 봐도, 에, 나무 같은 그 따뜻한 질감의 느낌이 납니다. 실제로. 네, 뭐 그 외부의 그, 그 유명 커피숍들이나 건물에 외장재로 많이 쓰이는 소재입니다. 아주, 음, 지붕 징크와 전면부, 어, 그 루바 강판하고, 어, 흑색 세라믹 사이딩의 콜라보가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하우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지붕은 이렇게 세 가지 패턴, 네 가지 패턴이죠. 그러니까, 음, 쉐드와 쉐드가 만나고 또 전면 현관에도 또 쉐드가 만나는 그런, 음, 패턴이 에, 지붕 구조고요. 어, 이쪽 부분은 이제 배면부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석재 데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비를 많이 맞아서 청소가 자동으로 됐어요. 아이고, 그나저나 요새 그, 그 송화가루죠? 예. 너무 집이 검정색인데 노래져서 걱정을 했는데 이번 비로 아주 깔끔하게 청소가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라믹 사이딩은, 어, 빗물이 오면 그렇게 오염물질이 씻겨 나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일부러 파손만 안 한다면, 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삼 세대 마감 소재이다 라고, 어, 이번 비 와서 씻겨 나가는 걸 보고 또 입증을 했네요. 그리고 반짝반짝 조명 쏘는 것 같아 아주 이쁩니다. 예, 돌데크도 징크도 아주 깔끔하게, 어, 시공이 아주 잘 됐어요. 정직한 목수. 예, 이렇게 해서, 어, 올해 첫 하우스가 성공적으로, 어, 완공되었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정직한 목수의 조정현이었습니다.